본격 귀농 지향 방송입니다. 안녕하세요, 청년농부 로규입니다. 와우, 오늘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여기 하우스를 와봤는데 장난 아닙니다. 와, 지금 여기가 하우스가 감자를 심었거든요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네 개 감자를 심었는데 여기가 갈대밭이었어요. 갈대밭 위에다가 하우스를 올려서 한 2년 정도 경작을 안 하다가 감자를 다 심었었는데 지금 장난 아닙니다. 이거 갈대밭에서 뭘 하면 안 되겠어요. 이게 다른 벼농사랑도 시간이 겹치고 이쪽에서 하니까 여기 그냥 감자가 아니라 풀이 더 많습니다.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감자가 있긴 한데 보시면은 땅이 질어가지고 감자 이런 병이 왔어요. 병이. 그래서 이거는 갈라지는 병이 왔거든요, 감자가. 이거는 따도 뭐 소용이 없을 것 같아서 수확을 해도 수확하는 의미가 없어서 이 밭은 버리겠습니다. 저희가 이제 벼농사를 짓다 보니까 시간대가 안 맞아가지고 하우스에는 많이 못 왔거든요. 그래가지고 약만 한번 주고 그냥 이렇게 놔뒀는데 여기가 땅도 진흙이어가지고 지금 감자가 대부분 다 썩고 상품성이 없어서 수확하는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요번 감자 농사는 망했다고 <laughs> 볼 수 있겠습니다. 내년에 더 잘하면 되니까. 근데 여기는 못할 것 같네요. 살짝 좀 멀어가지고 아시는 분이 한번 해보라고 해서 했던 건데 한번 쭉 보고, 여기에다가 뭐 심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되게 열악한 환경에서 감자를 심어 봤었는데, 아니나 다를까 역시 작물은 정성을 줘야 된다고 지금 여기는 쫄딱 망했습니다. 한 1000평 정도 심은 것 같은데, 아쉽네요. 뭐 어쩔 수 없죠. 지금 입술 옆을 모기가 물었는데, 아이씨, 짜증납니다. 그래도 벼농사는 잘 됐습니다. 여기 이렇게 심어놨거든요. 바로 반대편에 있는 하우스인데, 아이, 벼 신경 쓴다고 뭐 하우스는 뭐 쳐다도 못 봤네요. 뭐 어쩔 수 없죠. 맘대로 되는 것도 아니니 이쯤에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